여러분은 토마토 하나를 먹을 때마다 디젤유 다섯 스푼을 함께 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빌 게이츠가 가장 신뢰하는 세계적 환경과학자 바츨라프 스밀의 충격적인 도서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가 전혀 몰랐던 현대 문명의 진실을 폭로합니다. 토마토 하나를 기르고 운반하는데 얼마나 많은 화석 연료가 들어가는지 정확히 계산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도로를 달리는 에스유브이 이억 오천만 대가 배출하는 이산화탄소가 전 세계 전기차 일천만 대의 탄소 절약 효과를 단숨에 몇 배나 상쇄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오십 탄소 중립은 정말 가능할까요? 저자는 과학적 데이터로 냉철하게 분석합니다. 현재 세계 에너지에서 전기가 차지하는 비중은 겨우 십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팔십이 퍼센트는 여전히 화석 연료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암모니아 비료가 없다면 세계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굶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사실도 알려줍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현대 문명은 화석 연료에 훨씬 더 깊숙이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이 책은 환상이 아닌 현실을 보여줍니다. 미래를 제대로 준비하려면 세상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